여보세요.
아이, 심심해. 친구들한테 전화 걸어볼까? <laughs> 먼저 김모기한테 해야지.
대발이가 김목이네 전화번호를 눌렀어요.
<laughs> 여보세요? 김모기 있어요? 응? 김모기네 집 아닌데요?
대발이는 바로 전화를 뚝 끊었어요.
잘못 걸었네. <laughs> 어? 여보세요? 김모기 있어요?
김목이 없는데 누구? 응? 대발이는 또 바로 전화를 뚝 끊었어요.
김모기가 없네. 초록이한테 해볼까? 여보세요? 초록이 있어요? 제가 초록이인데 누구세요? 초록아, 메롱.
대발이는 장난을 치고 재빨리 전화를 뚝 끊었지요.
<laughs> 초록이 약오르겠지? <laughs>
다음 날 놀이터에 갔는데 친구들이 무척 화가 나 있었어요.
너희들 무슨 일 있어? 다들 왜 그렇게 화났어? 어제 기분 나쁜 전화를 받았지 뭐야.
나도, 나도.
응, 나도. 누구야? 무슨 전화인데? 누가 김목이네 집이냐고 묻는 거야. 아니라고 했더니 미안하단 말도 없이 전화를 뚝 끊는 거 있지.
보드리가 씩씩거리며 말했어요. <laughs> 나 찾는 전화를 엄마가 받았는데 없다고 하니 누구인지 말도 안 하고 전화를 뚝 끊어버렸대. 전화 예절이 없다며 엄마가 화내셨어. 김모기가 투덜거리며 이야기했어요.
나도 전화를 받았는데 메롱 하고 놀리더니 바로 전화를 뚝 끊는 거야. 기분이 정말 안 좋았어.
초록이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어요.
얘들아, 미안해. 내가 그랬어.
뭐라고? 대발이 네가 그랬다고?
응, 정말 정말 미안해. 앞으로는 전화 예절을 잘 지킬게.
대발이가 진심으로 반성하자 친구들도 용서해 주었어요. 며칠 뒤 대발이가 전화를 걸었어요.
여보세요? 저 대발인데요. 초록이네 집이죠? 초록이 있나요?
아, 대발이구나. 잠깐만 기다리렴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대발이가 정말 달라졌어요.
와! <laughs>